자, 이번에는 좀 나이가 있는 선수들끼리의 대결입니다. 48세 홍경애 선수, 구력 10년, 점수 200점. 상대하는 38살의 김경희 선수, 구력은 2년이지만 점수는 200점입니다. 흥미로운 경기가 기대됩니다.
네, 구력 차이는 상당히 많이 납니다. 네, 그러나 점수는 같네요.
그렇습니다.
10년 대 2년.
유니폼도 같아요.
네. 자, 뱅킹샷을 한번 보겠습니다.
홍경애 선수의 공이 좀 더 가깝게.
네, 역시 구력 10년에서 나오는 <laughs> 뱅킹 대단합니다.
네. 자, 공색깔 선택, 구력 10년에 점수 200점, 홍경애 선수. 대구광역시 동구 방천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그 여자 선수 중에 숨은 실력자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숨은 실력자라고 했는데 초구를 실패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지금 4회 대회 16강전을 4경기째 치르고 있는데 초구를 성공한 선수가 아직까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김경희 선수.
김경희 선수, 예, 첫 득점.
네.
공 위치가, 키스가 났으면 공 위치 상당히 좋았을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네. 파울.
사실 남자분들도 구력 2년에 200점을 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여자분이 지금 저렇게 됐다는 건.
연습을 열심히 했다는 얘기죠. 네.
네, 홍경희 선수 가볍습니다. 아주 치는 것이.
참 브릿지 안정되게 들어가고요.
네, 두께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하. 2대1입니다. 참 대진운도 좋아야 되는 게 바로 전경기에 김진숙 선수, 장하연 선수 상당히 두 명 다 실력자였는데 좀 불운했다고 볼 수 있죠, 대진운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직접.
네, 원쿠션으로 들어갔습니다.
성공합니다. 2대2 동점입니다. 김경희 선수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김경희 선수 많은 고민을 하는데요. 좀 앞돌리기를 시도하려고 뒤쪽으로 돌리는 것 같은데요. 뒤돌리기를.
살짝 스친 채
네.
공략을 해봤습니다.
네. 약간 디펜스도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자, 홍경희 선수 득점.
득점.
회전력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여성분들만의 축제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참가는 못하시고요. 근처에서 박수를 보내주시는 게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4대2 두 점 차 앞서갑니다. 홍경애 선수. 빠져나갑니다.
홍경희 선수가 예선전에 아주 뛰어난 성적으로 지금 본선 16강에 올라온 거거든요.
네. 점수는 2점 뒤져 있습니다.
지금 저런 상황에서 직접 칠 것인지 쿠션을 이용해 확실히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쿠션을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
키스.
키스가 났어요.
키스를 좀 생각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홍경애 선수입니다. 점수 4대2 앞서 있습니다.
사실 그 프로 선수들은 득점은 못해도 키스가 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키스가 빼는 게 참 중요한데 아무래도
실력자들의 경기에선 키스가 하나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경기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연속 득점. 넉 점 앞서 있습니다. 이번엔 쉽지 않습니다.
네.
사실 당구가 요즘에 많이 보편화되고 있지만 특히나 그 나이 드신 어르신들에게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심하게 육체를 쓰는, 몸을 쓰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치매 예방에 또 상당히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왜냐면 계속 머리를 쓰면서 당구를 쳐야 되기 때문에.
득점 성공. 6대3.
방금 같은 건 상당히 어려운 공이었는데 잘 치면서 지금.
자, 김경희 선수에게도 연속 득점이 필요합니다. 끌어오나요?
네, 지금 당점으로 봤을 때는 끌어치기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네, 쿠션을 이용해서 끌어서 3쿠션으로 득점합니다.
들어갑니다. 6대4 2점 차.
네. 김경희 선수 계속 공이 이렇게 쉽게 쓰지는 않습니다. 네.
자, 회전이 좀 과하네요. 점수 2점 차 앞서고 있는 홍경애 선수가 나옵니다.
네, 홍경희 선수.
키스.
아, 키스가 또 나고 마는.
자, 초반에 연속 득점이 아직까지는 잘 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가끔 저렇게 키스가 나는데 그 동호인 분들은 프로 선수들이 칠 때 쉬운 공을 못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 선수가 키스를 빼는 과정에서 못 치는 경우가 가끔 나오긴 하거든요.
네.
이제 그런 것을 보고 동호인 분들은 아, 저것도 못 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사실 그만큼 그 키스를 빼고 안 빼고 상당히 당구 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자, 오픈 브릿지.
자, 짧게 해서 득점을 합니다.
네.
네.
6대5 한 점 차까지 김경희 선수 따라붙습니다.
김경희 선수도 대단합니다. 홍경애 선수가 예선에서 아주 좋은 성적으로 올라왔는데 김경희 선수 전혀 굴하지 않고 잘 치고 있습니다. 두께가 지금 너무 두꺼웠죠?
네. 한 점 앞서 있습니다. 홍경애 선수.
자, 홍경애 선수. 네, 아주 어렵게, 예, 쉽지 않은 거였었는데요.
득점 성공.
네, 좀 지금 저렇게 회전을 약간 주고 저렇게 보는 각이 상당히 쉽지가 않은 각인데 대단합니다. 아,
7대5 2점 차. 자, 예선 같은 파이팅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두 분 다 이제 연륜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상대방에게 공을 쉽게 안 주고 있거든요.
네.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보이지 않는 싸움입니다.
그럼요. 점수 200점 치는 선수들이 왜 연속 득점 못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투쿠션으로 득점합니다.
네, 7대6 한 점 차. 자, 코스 잘 잡았고요.
네.
조금 표정이 지쳐 보이죠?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나와서 아마 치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16강인데 벌써 지치면 안 되는데.
자, 앞 돌리기로 지금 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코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득점합니다.
득점합니다. 자, 김경희 선수의 연속 득점. 점수는 7대7이 됩니다.
네, 황계숙 선수하고 방금 아드님이죠?
어허.
네.
김경희 선수, 네.
8대7 역전입니다. 힘 조절을 상당히 섬세하게 하는 스타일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상대편 수구가 있는데 저렇게 힘 조절을 하지 않으면 상당히 위험한 공이었거든요.
네.
네, 뒤돌리기를 하나요? 네, 뒤돌리셨습니다. 김경희 선수, 예, 득점합니다.
아, 좋은데요. 네. 자, 5대7에서 9대7로 따라붙습니다.
김경희 선수 주종목이 꼭 3쿠션 같이 3쿠션을 능수능란하게 잘 치고 있습니다.
네. 자, 벌써 4득점 연속 성공. 일단 뭐 스폰서 측에서 배려를 했겠지만 여자 경기다 보니까 당구대도 상당히 여성적으로 아주 아름다운 당구대를 지금 선택을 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반 당구 클럽에서는 좀 보기 힘듭니다.
네, 예쁘잖아요?
네, 저런 네. 자, 아깝게 좀 실패했고요.
네. 그렇지만 의미 있는 연속 득점이었습니다. 김경희 선수가 들어가고요. 홍경애 선수 전 뒤져 있습니다. 네.
홍 선수 끌어쳐서 득점했고요.
9대8 한 점 차.
노란 공이 없었다면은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했던 공인데. 자, 네.
네, 몸들이 풀렸어요. 네.
네, 2득점 연속.
9대9입니다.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아깝습니다.
홍경애 선수도 따라 붙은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홍경애 선수가 수구에 힘 조절을 하면서 디펜스를 좀 한 것 같은데요.
9대9 동점.
김경희 선수 쉽지가 않습니다.
네, 당점을 상단으로 주고 원쿠션 내지 투쿠션을 시도하죠. 자, 안쪽으로. 네, 원쿠션으로.
파울입니다. 쿠션 쪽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홍경애 선수의 수구. 적구들은 떨어져 있는 상황.
수구가 붙어있지만 않으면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닌데요.
네.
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자, 밀고.
네, 예, 득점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역시 놓칩니다.
경기가 중반에 좀 점수가 좀 안 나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사실 뭐 시원한 연속 득점은 나오고 있지 않아서 좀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둘의 대결은 한치 앞으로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끌어치기를, 예, 성공합니다.
네. 10대 10 동점입니다.
방금 같은 경우 큐를 쭉 밀어 넣어서, 네, 공이 길게 오게끔 잘 쳤습니다. 저 스코어보드 있는 분은 졸지 않을까 좀 걱정됩니다.
<laughs> 좀 맛있는 거라도 갖다 줘야겠어요. 자, 여기서 득점 실패.
네, 홍 선수 얇게, 네, 코스 좋은데요. 득점합니다.
저렇게 코너에 공 하나를 계속해서 컨트롤하는 것도 득점을 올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코너에 공이 가면 확률적으로 높아지는 공이 되거든요.
그렇죠.
자, 보십시오.
회전을 이렇게 시키기 쉽고요.
네. 코너에 있으니까 또 쉽게 득점을 하고.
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어허, 완벽한데요.
네.
연속 3득점.
자, 여기서 홍경애 선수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네. 찍나요?
키스를 보고요.
아하.
아,
다소 좀 흥분한 듯 했어요.
네.
네.
찍어쳐도 충분히 됐을 공인데.
자, 여기서 좀 많은 득점을 올려야 된다는 마음이 앞서서인지
네.
네, 실수를 범했습니다.
자, 김경희 선수. 뱅킹샷을 놓칠 경우 다시 홍경애 선수에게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공은 디펜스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네.
자,
아, 맞지 않았어요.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절묘합니다.
자, 그리고 16강 두 번째 경기에서 나왔던 경기에서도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네. 지금 김경희 선수가 못 맞히면 디펜스를 할 것을 생각을 하고 친 공입니다. 자, 홍경애 선수 이거 풀어내나요?
설마요?
옵니다. 옵니다. 네, 네, 들어갔습니다.
맙소사 들어갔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홍경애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득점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야, 저게 맞고 키스로 나와서 지금 마중이 나와서 맞는 상황인데요. 대단합니다.
네.
네. 방금 저런 샷이 득점을 하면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득점. 그럼요. 15대 10.
네.
탄력 붙었어요.
아, 쉽지 않은 공인데.
16대 10입니다.
네.
17대 10.
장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승기를 잡은 모습.
네.
자, 연속 득점이 이어지면서 이제 2점 남았습니다. 홍경애 선수.
1경기처럼 한타에 지금 끝낼 수 있는 상황까지 나왔습니다.
네.
아,
순식간에 8점 차이로 벌렸습니다. 홍경애 선수. 이젠 김경희 선수의 차례인데요. 네, 이 컨트롤
대단합니다.
끌어내리는 모습.
아, 너무 길게 빠지는군요.
자, 쉽지 않군요, 김경희 선수.
지금 차이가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네.
자, 네, 공 모아치기.
이제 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일단 두 선수가 점수는 같지만 확실히 홍경애 선수가 좀 노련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게임.
마무리됩니다.
네.
홍경애 선수 8강에 진출합니다.
네. 홍경애 선수 대단합니다, 막판에.
네. 자, 김경희 선수도 선전을 했지만 더블 스코어로 홍경애 선수가 아주 앞서는 경기 펼쳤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마무리하는 모습. 네, 16강 두 경기 상당히 수준 높은 경기들을 봤습니다. 장하연 선수와 김진숙 선수의 대결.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좀 더 어려운 공 많이 성공시킨 장하연 선수가 통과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장하연 선수가 긴장하지 않고 잘 해결해 나가면서 승리까지 이끌었습니다.
네, 주부 선수들끼리의 대결이었던 홍경애 선수와 김경희 선수의 대결. 이 중반까지는 상당히 팽팽했습니다. 10대 10 점수에서 순식간에 홍경애 선수가 점수를 벌리면서 20대 10 더블 스코어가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홍경애 선수가 예선에서 좋은 성적으로 올라왔듯이 지금 첫 경기, 본선 첫 경기에서도 좋은 실력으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간까지 해서 16강 4경기가 끝났습니다. 절반을 통과했는데 나머지 4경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순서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당구아카데미 조옥연 강사, 저는 캐스터 정찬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명품 당구대 허리우드와 함께합니다.